신규 가입하면 gs칼텍스 오천 원 주유권을 주는 이벤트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주유받기 버튼을 클릭하시고 앱을 다운받아 주시고 앱에 들어가서 회원 가입하기, 간편가입 말고 일반 회원 가입을 해 주십시오. 여기서 전화는 좀 빼 주십시오. 다음 회원 가입, 본인 인증해 주시고 인증번호 입력해 주시고 여기서 중요한 게 이벤트 코드에서 이벤트 코드 카카오를 꼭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여기 잊지 마시고 그리고 회원가입을 해 주시면 됩니다. 주유권은 십일월 일일 날 다음 달 초 정도에 온다고 하네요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